다음은 스피드 다육의 신상 건이분이 입고가 되었는데요. 사이즈도 좋고 색감도 너무 너무 예쁜데요. 가격은 더 좋습니다. 이렇게 예쁜 나비가 큐빅 붙어서 하나하나씩 붙었는데요. 원형 스타일도 있고 이렇게 사각 스타일도 있는데 너무너무 예쁘고 그렇습니다. 이 화분은 가격부터 말씀드리자면 12,000원입니다. 하나씩 자세히 볼게요. 원형 개당 12,000원인데요. 이렇게 예쁜 나비가 입체감 있게 붙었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급다리도 너무 좋고 배수구도 너무 좋고 사이즈에 비해서 지금 이렇게 들었는데 무겁지 않아요. 사이즈에 비해서 가볍습니다. 사이즈에 비해서 가볍고 너무 예쁘죠. 이렇게 크림 색감, 이런 색감도 있어요. 크림 화이트 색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쁜 나비가 붙었네요. 노란색에 이렇게 나비 색감이 여러 가지 있는데요. 이런 거는 랜덤으로 갈 것 같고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조금 큰 사이즈를 재보면 지름이 대략 13cm 정도 하고 조금 작은 아이도 13cm네요. 높이도 대략 9.5에서 10cm 정도 합니다. 사이즈 너무 좋아요. 제 주먹을 넣어볼까요? 제 주먹이 이렇게 여유롭게 들어갑니다. 요 화분 개당 12,000원 합니다. 사각 화분이에요. 요 사각 화분도 개당 12,000원이에요. 색감은 똑같이 빨간색, 하얀색, 노란색이고요. 이렇게 나비도 큐빅이 붙어 있어서 똑같은데 모양만, 입구 모양만 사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도 개당 12,000원, 나비가 이렇게 큐빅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위에서 보면 배수구도 너무 좋죠. 배수구도 너무 좋고 생각보다 화분이 가벼워요. 사이즈에 비해서 가볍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이 아이 사이즈를 재보면 지름이 대략 11.5cm 합니다. 그리고 높이는 대략 10cm 정도 합니다. 제 주먹을 한번 넣어볼까요? 주먹이 이렇게 쑥쑥 여유롭게 들어갑니다. 사이즈 너무 좋고 가격은 더 좋은 건이분 개당 12,000원입니다. 베트남 수입분 예쁜 꽃코사지가 예쁘고 이렇게 큐빅도 박혀 있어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이 화분, 오늘은 가격이 더 착하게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화분은 원래 8,000원씩 받아야 되는데요. 오늘 사장님이 두 개에 15,000원 해주신대요. 앞에 꽃코사지가 다양하게 너무 예뻐요. 이렇게 꽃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꽃 너무 예쁘고 코사지에 이렇게 예쁜 큐빅도 너무 예쁩니다. 꽃도 정말 다양하게 되어 있는데요. 하나하나 안 예쁜 아이 없습니다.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굽다리는 이렇게 어두운 색감으로 되어 있어서 받쳐주는 느낌이고 바지 색상이 뽀얘갖고 어떤 아이를 분갈이해줘도 정말 깔끔하고 예쁜 요 화분 오늘 두 개에 15,000원 합니다. 화분은 무조건 두 개씩은 있어야 세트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두 개로 했습니다. 사이즈 재보면 사이즈는 대략 지름이 10cm, 높이는 9cm 정도 하고요. 배수구도 너무 좋고 굽다리도 좋습니다. 좀 더 큰 사이즈 요 화분은 원래 개당 12,000원짜리인데요. 오늘 두 개에 22,000원 합니다. 이렇게 앞에 코코사지 정말 여러 가지가 있고요. 요 아이들도 이렇게 예쁜 큐빅이 다 붙어 있어요. 완전 깔끔한 바지 색상에 이렇게 예쁜 코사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큐빅도 굽다리도 좋고요. 배수구도 너무 좋은 요 화분 오늘 두 개에 22,000원 합니다. 너무 예쁘죠? 사이즈도 정말 좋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를 재보면 지름이 대략 11.5cm 정도 하고요. 높이는 대략 10.5cm 정도 합니다. 다음은 베트남 수입 미니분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화분은 이번에 가격이 너무너무 좋게 입고가 되었습니다. 스피드 다육에서 이 화분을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고, 그래서 이번에 여기 베트남 화분에서 착한 가격으로 준비해 주셔갖고 여러분들한테도 착한 가격으로 갑니다. 이 화분은 10개에 5만원입니다. 완전 신나죠? 사이즈가 조금이 종자포트 또는 7.5cm 포트 분갈이해 주기 너무너무 좋고요. 협소한 베란다에서 사용하기도 좋습니다. 둥근 사각이라서 정리해도 너무너무 좋고 통해갈도 있습니다. 꽃그림이 정말 많아서 이 화분은 랜덤으로 꽃그림 갈 거예요. 꽃그림은 다양해요. 이런 나무도 있고 꽃나무도 있고 꽃그림도 있고 그렇습니다. 사이즈는 똑같겠죠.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사이즈 재보겠습니다. 사이즈는 지름이 대략 한 8cm 정도 하는 거고요. 높이는 대략 한 7cm 정도 합니다. 굽다리 배수구 너무 좋은 요 베트남 수입 미니분 너무너무 예쁜 아이 오늘 10개에 5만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베트남 수입 사각분 사이즈 너무 좋은 화분입니다. 요 화분은 지난번에 가격이 있었는데요. 이번에 베트남 수입분이 착하게 입고가 되었습니다. 좀 전에도 설명드렸듯이 스피드 다육에서 이 화분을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는데요. 베트남 수입분에서 착한 가격으로 입고를 시켜 주셨습니다. 이 화분은 그래서 두 개에 22,000원입니다. 두 개에 22,000원인데 사장님이 웬만하면 그림을 이렇게 맞춰드린대요. 이렇게 나무는 나무끼리, 꽃그림은 꽃그림끼리 정확하게는 아니어도 사장님이 비슷한 계열로 이렇게 맞춰준다고 합니다. 좋죠?
이렇게 빨간 단풍나무 두 개 놔도 예쁘겠죠. 이 아이 둥근 사각 화분인데요. 사이즈도 좋습니다. 사이즈 재볼게요. 지름이 대략 10.5, 10.5 정도 되고요. 높이는 대략 9.5 정도 됩니다. 이 화분도 배수구 너무 좋고요. 급다리도 좋고 사이즈에 비해서 가볍고 이렇게 정리하기도 좋은 화분입니다. 지금부터는 흙고을 화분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흙고을 화분 가마가 새로 열려서 이렇게 스피드 다육의 예쁜 화분들이 도착했습니다. 완전 신납니다. 요 흙거울 화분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비교 불가 가격, 비교 불가 사이즈입니다. 와, 흙거울 화분에서 스피드 다육에 전폭적인 지원을 해주셔서 이렇게 착한 가격으로 나갈 건데요. 비교 검색 필수입니다. 전무후무한 가격으로 오늘은 낱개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다음은 장미 코사지 작은 사이즈 개당 17,000원 합니다. 너무 예쁘죠? 완전 사랑스럽습니다. 요 흙거울 화분은 입구가 여러 가지라서 입구, 바지 색상, 꽃 색감 이런 아이들 랜덤으로 갈 겁니다. 요 아이 개당 17,000원이에요. 지난번에는 2+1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었는데요. 이번에는 낱개로 좀 더 착하죠. 개당 17,000원입니다. 사이즈 재볼게요. 지름이 이런 아이는 10cm, 이 아이는 11cm 그렇습니다. 이 아이도 11cm 있고요. 이 아이 높이 한번 재볼까요? 작은 사이즈는 9.5, 조금 큰 사이즈는 10cm, 이 아이도 9.5 이렇습니다. 이 아이도 입구가 옆으로 지금 여기 더 올라와서 그런데 입구가 올라가는 스타일, 안쪽으로 들어가는 스타일, 밖으로 이렇게 퍼지는 스타일, 입구 모양 그리고 꽃 색감, 바지 색감은 랜덤으로 갑니다. 대신 장미꽃은 장미꽃만 보내드려요. 흑고을 장미화분 큰 사이즈 이 아이는 개당 20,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입구 디자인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스타일 있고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는 스타일, 밖으로 이렇게 퍼지는 스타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입구가 이런 스타일도 있어요. 이 아이들 입구 디자인 그리고 꽃 색감, 바지 색감 이 아이는 랜덤으로 갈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똑같이 20,000원인데 이 아이들은 조금 키가 작은 대신 옆구리가 넓고 이 아이는 옆구리가 좁은 대신 키가 커요. 그래서 사이즈가 균일하지가 않습니다. 이 아이는 지름이 11.5, 이 아이는 지름이 11.5. 그런데 이 아이 키 차이는 많이 나잖아요. 랜덤이에요. 이 아이는 10cm, 옆에 이 아이는 13.5cm. 그리고 이 아이는 또 키가 이 아이는 11.5cm. 디자인에 따라서 키 사이즈가 다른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위에 올라갈수록 옆구리가 퍼지는 스타일, 이 아이는 10.5cm. 사이즈가 전부 다 다르고요. 꽃 색감도 정말 달라요. 빨간색, 분홍색, 이렇게 보면 주황색, 보라색 꽃, 그리고 바지 색감도 정말 다르죠. 이 아이들 이번에는 전부 다 낱개로 큰 사이즈 장미꽃인데요. 이 아이들 개당 2만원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롱다리 하고 있고요. 굽다리도 너무 좋고 배수구도 정말 좋은 요 흙거울 장미 화분입니다. 이 아이들은 개당 2만원 합니다. 다음은 양귀비꽃 작은 사이즈 이 아이도 개당 17,000원이고요. 꽃 색감과 바지 색상 그리고 입구 모양은 전부 다 랜덤으로 갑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입구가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아이가 있고 입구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퍼지는 스타일이 있습니다. 꽃 색감도 많은데요. 이 아이들 색감 랜덤으로 갑니다. 이 아이 정말 비교 검색 필수예요. 이런 아이 절대 개당 17,000원에 구매할 수 없답니다. 사이즈 10.5 정도 되고요. 이렇게 밖으로 퍼지는 아이는 입구가 대략 12.5cm 정도 합니다. 높이는 대략 9.5cm 정도 해요. 9.5cm 정도 하는 요 양귀비꽃. 요 아이도 굽다리 너무 좋고 배수구 너무 좋고요. 이렇게 양귀비가 정말 입체감 있게 붙어 있어요. 옆모습을 보면 이렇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양귀비꽃. 이 아이는 17,000원씩 합니다. 양귀비 큰 사이즈 개당 2만원 합니다. 이 아이도 양귀비 색감이 꽃 색감이 여러 가지죠. 빨강 보라, 빨강 분홍, 분홍 보라, 보라 보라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은 꽃 색감, 바지 색감 이 아이들 랜덤으로 갈 거예요. 그리고 입구도 전부 다 랜덤입니다. 이렇게 옆으로 퍼지는 스타일, 위로 올라가는 스타일, 안쪽으로 들어가는 스타일 여러 가지죠. 이 아이 입구 대략 11에서 11.5, 이 아이는 번지는 스타일이라서 입구가 14cm나 되는 아이도 있습니다. 이 아이 높이 한번 재볼까요? 높이는 대략 10에서 10.5cm 정도 합니다. 와, 이 아이는 11cm네. 요 사이즈 수제 화분이라서 사이즈는 조금씩 오차가 있습니다. 요 양귀비 화분 큰 사이즈 요 아이는 개당 2만원 합니다. 다음은 엉겅퀴 작은 사이즈 개당 17,000원 합니다. 요 엉겅퀴 꽃은 여기 흙거울에만 있지 않나 싶습니다. 요 엉겅퀴 요 아이도 정말 너무너무 예쁩니다. 엉겅퀴가 꽃을 이렇게 오므리고 있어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아이인데요. 요 아이도 급다리 배수구 너무 좋습니다. 정말 배수구가 뻥 뚫려 있어요. 요 화분도 개당 17,000원이에요. 요 아이 색감이랑 꽃 색감, 바지 색감 요 아이들 랜덤으로 가는 거고요. 사이즈는 대략 10.5, 10.5에서 11cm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높이 한번 재볼까요? 높이는 9cm에서 9.5cm 정도 합니다. 요 엉겅퀴 화분, 요 아이는 개당 17,000원 합니다. 엉겅퀴 사이즈, 큰 사이즈 화분 개당 20,000원입니다. 요 엉겅퀴 꽃도 진짜 독특해요. 이렇게 꽃송이가 동글동글하게 해서 올라와 있어서 예쁜데요. 요 아이도 입구는 여러 가지예요. 안쪽으로 들어가는 스타일, 반듯한 스타일, 이렇게 밖으로 퍼지는 스타일이 있습니다. 요 화분도 굽다리 너무 좋고요. 배수구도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 요 화분도 개당 20,000원이고요. 바지 색상, 꽃 색상, 입구 모양은 랜덤으로 가는데 개당 20,000원이에요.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이 아이 옆으로 퍼지는 스타일은 대략 14cm도 나오네요. 안쪽으로 조금 들어가는 스타일은 11.5, 요런 아이는 12.5 그렇습니다. 이 아이는 13cm, 이 아이도 재볼까요? 14cm, 이 아이는 13cm. 높이 한번 재볼게요. 높이는 대략 10.5, 그리고 이런 거는 좀 높죠. 11cm 하는 아이도 있습니다. 이 아이는 엉겅퀴 큰 사이즈 개당 20,000원 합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보라에 노란 꽃송이, 빨강에 노란 꽃송이도 너무 예쁩니다. 주황색도 예쁘죠. 엉겅퀴 꽃 볼수록 귀엽습니다. 다음은 원목 선반 세트 소개시켜 드립니다. 원목 선반이 이번에는 좀 더 넓적하고 사이즈 좋은 아가가 새로 입고되었습니다. 이 아이 지금 보면은 이렇게 원목 방부목이 두 칸씩 들어있어요. 두 칸씩 들어있어서 사이즈가 너무너무 좋은 아가가 왔습니다. 이 아이 사이즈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이 아이 두 개 한 세트에 70,000원 소개시켜 드리고요. 이 아이는 가로가 90입니다. 가로가 90이고요. 여기 넓이가 24cm, 요 아이 커다란 거 높이는 31cm인 거고요. 밑에 선반은 가로 세로는 똑같아요. 가로 90, 여기 넓이가 24, 그리고 높이가 17cm입니다. 그래서 이 아가를 멀리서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2단으로 되어 있는데 이 아이는 분리가 돼요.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떨어지면서 분리가 되고 이렇게 두 개 한 세트에 70,000원입니다. 이 아이 다리를 얼마나 짱짱하게 만들었는지 다리를 한번 보여드려야 합니다. 이렇게 짱짱하게 만들었습니다. 대박이지 않나요? 이 아이 다리를 보면은 양쪽으로 이렇게 다 하나하나 되고요. 더 대박인 것은 못이 밖에서 안 보이게 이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완전 손이 많이 가고요. 짱짱하고 방부목으로 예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 아이 사장님이 그러는데 사람이 두 명이 올라가서 뛰어도 튼튼한 그런 선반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이렇게 넓적한 게 와갖고 요 선반은 제가 볼 때 키핑장에서 사용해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고요. 베란다에서도 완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사이즈, 오늘 가성비 좋게 한 세트에 70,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선반 지난번에 많은 분들이 원하셔서 금세 품절되고 입고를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었는데요. 드디어 요 나무 선반이 방부목 선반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사이즈별로 두 세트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일단은 이렇게 커다란 사이즈 1번, 그 다음에 조금 작은 사이즈 2번 해서 선반은 1번, 2번 두 개인데요. 요 1번 세트 이렇게 두 개, 2종의 1번 세트고요. 2번도 이렇게 2종의 2번, 그러니까 한 세트당 이 아이들은 세트당 2종입니다. 일단은 1번 세트 보여드리겠습니다. 1번 세트는 가로가 79.5 이렇게 기다려요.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79.5, 그리고 폭이 13.5입니다. 폭이 13.5고 여기 뒤에 있는 거는 높이가 20cm예요. 높이가 20cm고 여기 앞에 있는 거는 79.5, 79.5에 13.5, 그리고 요 아이 앞에 있는 아가는 높이가 10.5 해서 요 아이 두 개 합쳐서 2종에 55,000원입니다. 지난번에는 폭이 조금 더 넓어 갖고 60,000원이었었는데요. 이번에는 폭이 살짝 좁아져서 한 세트에 55,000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정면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이렇게 낮은 거 하나, 뒤에 20cm, 키가 20cm 하나 해서 이렇게 한 세트에 55,000원입니다. 다음은 원목 선반 2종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원목 선반 2종은 원래 정가가 40,000원인데요. 오늘 반값도 안 하는 가격 19,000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두 가지인데요. 이렇게 조금 큰 사이즈가 있고 조금 작은 사이즈가 있어서 이렇게 밑으로 쏙 들어갑니다. 요 선반 사이즈 재볼게요. 큰 사이즈를 재보면 가로가 39.5 정도 되고요. 세로는 대략 14cm 정도 하고 높이는 14.5cm 정도 합니다. 작은 선반은 가로가 대략 한 34cm 정도 하고요. 세로는 대략 9.5cm 정도 하고 높이는 대략 10cm 정도 합니다. 이 아이 협소한 공간에 예쁘게 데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베란다 또는 거실에다가 예쁜 아이 이렇게 확 올려놓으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란히 놓으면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층이 되고 앞쪽으로 이렇게 놔도 됩니다. 이렇게 놔도 되는 요 원목 선반 2종에 오늘 19,000원 특별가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이탈리아 컴플레토 10리터에 13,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컴플레토 지난번에 스피드 다육에서 정말 착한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렸었는데요. 이번에 다시 입고되면서 정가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흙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계신데요. 요 컴플레토 이탈리아 흙은 발트 피트가 들어가고 아이리스 피트, 그리고 질소인 칼슘을 기반으로 하는 복합 미네랄토, 미네랄 비료가 들어가고요. 경석, 가볍고 다공성을 지닌 화산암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입자가 고운 피트가 들어갑니다. 이 아이는 다육이뿐만이 아니고 관엽에도 좋은 이탈리아 흙인 거고, 이 아이는 배합토 섞을 때 한 10분의 1 정도, 10%만 섞어줘도 좋은 이탈리아 컴플레토 토 10리터에 13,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번째 이 아이는 이탈리아 수풀, 통기성 좋고 가벼워서 사랑받고 있는 요 이탈리아 수풀 10리터에 20,000원입니다. 산야초입니다. 산야초 2리터, 2리터는 5,000원인 거고요. 작은 봉투죠. 2리터는 5,000원, 이 아이 10리터는 20,000원입니다. 완전 프리미엄인 거고요. 좋은 재료를 써 있는 산야초입니다. 저곡토, 녹수토, 난석, 제올라이트, 마사토를 엄선해서 균형 있게 배합한 고급 산야초입니다. 작은 2리터는 5,000원, 10리터는 20,000원입니다. 다육이 전용 분갈이 흙, 요 아이는 5.5리터에 7,000원입니다. 요 아이는 이것저것 다 섞여 있는 다육이 전용 분갈이 흙인데요. 베란다에서 사용할 때는 마사나 펄라이트 아니면 산야초 이런 거를 좀 섞어서 사용해주면 더 좋답니다. 다음은 분갈이 매트입니다. 이 분갈이 매트는 사이즈가 커요. 지난번 거는 사이즈가 좀 작은 대신 5,000원이었고요. 이 아이는 사이즈가 큰 대신 6,000원입니다. 이렇게 옆에 똑딱이로 접어서 사용하고 이렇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습니다. 가로 세로 100cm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사이즈 좋은 분갈이 매트, 이 아이는 6,000원입니다. 다음은 분갈이 매트, 요 검은색이 5,000원짜리예요. 조금 작은 사이즈고요. 옆에랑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 그러니까 분갈이 매트는 5,000원짜리와 6,000원짜리가 있습니다. 옆에 가격을 기재해 주셔야 합니다. 5,000원짜리인지 6,000원짜리인지 이렇게 두 가지 사이즈가 있습니다. 다음은 원형 깔망이 왔습니다. 대중소로 온 거고요. 이 아이들은 50장씩 대가 4,000원, 중간 3,000원, 소가 2,000원입니다. 원형 깔망이라서 안 잘라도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깔망 대중소 4,000원, 3,000원, 2,000원입니다. 다음은 원예용 가위 15,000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원예용 가위는 제가 캠핑장에서 사용하고 있는 가위인데요. 깔망이 정말 잘 잘라집니다. 손 힘들지 않게 자를 수 있는 가위인 거고요. 원래 요 아가 18,000원인 거로 알고 있는데 오늘 사장님이 15,000원 기분 좋게 착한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깔망입니다. 요 깔망은 두 장에 1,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깔망 가위로 자르면 되겠네. <laughs> 요 깔망 두 장에 1,000원이에요. 요거는 어디서든 두 장에 1,000원인 것 같아요.
다음은 파키스탄 핀셋 소개시켜 드립니다. 그동안은 중간 대자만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소자가 왔습니다. 사이즈 너무 좋은 요 의료용 핀셋이고요. 전부 다 파키스탄용이고요. 제가 좋아하는, 제가 분갈이 할 때 늘 쓰는 핀셋이 요 아이입니다. 14cm 핀셋, 요 아이는 3,000원이에요. 소짜리는 3,000원, 20cm 중간짜리는 7,000원, 25.5, 25cm 정도 하는 대 사이즈는 8,000원입니다. 다음은 식물 지지대 한 봉지에 6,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꼬지 지지대로 되어 있습니다. 색상은 여러 가지가 들어있고 개수는 대략 한 50개 정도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 한 봉지에 6,000원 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 아이 산발이 핀셋입니다. 이쪽에는 산발이고 이쪽은 직선이라서 양쪽으로 사용할 수 있는 요 산발이 핀셋은 15,000원인 거고요. 이 아이 곡선 핀셋입니다. 곡선 있고 이쪽에는 흙을 눌러줄 수 있어서 이 아이도 양쪽으로 사용 가능한 곡선 핀셋, 이 아이는 13,000원입니다. 식물 지지대 10개에 2,000원입니다. 식물 지지대 요 아가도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습니다. 쇼벨입니다. 쇼벨 요 아이 한 개에 3,000원입니다. 요 쇼벨은 국산 제품이에요. 국산으로 되어 있는 쇼벨 한 개에 3,000원입니다. 다음은 이름표입니다. 요 노랑 이름표는 정확하진 않지만 대략 100개 정도 노랑 이름표 3,000원인 거고요. 요 아이 별표 이름표, 요 아이는 250개에 5,000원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는 이름표 3,000원, 5,000원입니다. 에어브로워 뽕뽕이 6,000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번에 스피드 다육의 색상이 여러 가지가 왔는데요. 이 아이 개당 6,000원인 거고 랜덤으로 갑니다. 다음은 발화촉진 다둥이 다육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둥이 다육은 두 가지가 왔습니다. 300cc짜리는 13,000원, 그리고 용량이 좀 큰 용량이 왔습니다. 600cc짜리는 18,000원입니다. 이 아이들은 이렇게 스프레이 하나씩 있으니까 요 아가 이렇게 뚜껑 열어서 요 스프레이 눌러갖고 넣어갖고 칙칙칙 뿌려주면 되는 거고요. 요 아이는 아드리안인데요. 요 아이 사장님이랑 저랑 맨 처음에 요 다둥이 뿌려놨었는데 요 아이가 이렇게 자구를 많이 졌습니다. 완전 대박이죠. 나는 꼬집기 적심해서 풍성한 자구를 만들고 싶다 하실 때 요 발화촉진 다둥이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요. 300cc는 13,000원, 600cc는 18,000원입니다. 다음은 스피드 다육의 분갈이용 물레가 왔습니다. 이 아이 이렇게 잘 돌아가서 분갈이 할 때 너무너무 편하고 하엽될 때도 좋은 유아가 오늘 8,000원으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사이즈 재볼까요? 이 아이 지름이 대략 한 26cm 정도 하는 요 물레, 이 아이는 한 개에 8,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육이 밥입니다. 요 다육이 밥 미량 요소로 되어 있고요. 290g에 5,000원입니다. 요 아이는 화분 위에다가 올려주면 된답니다. 다음은 친환경 천연 칼슘 비료입니다. 식물 튼튼, 면역력 증가, 생육 촉진, 토양 중화, 방충 효과 있는 요 화분용 요 아이도 한 병에 뭐죠? 한 포트에 6,000원, 6,000원 합니다. 다음은 균킬, 충킬 요 아이는 500cc인 거고요. 한 병에 6,000원씩 합니다. 균킬 6,000원, 충킬 6,000원. 요 아이들은 비상용으로 구비하고 있으면 좋답니다. 다육경입니다. 벌레 퇴치제 스프레이예요. 300g 스프레이로 되어 있는 이 아이는 한 병에 7,000원이에요. 벌레 퇴치용이 있고 영양이 있습니다. 영양살균 해독용 이 아이는 각각 한 병에 스프레이용 7,000원씩입니다. 다음은 온습도계 6,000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온습도계 제가 다른 영상에서 소개를 시켜 드렸는데 스피드 다육 사장님한테 전화해서 온습도계를 그렇게 찾으셨다고 합니다. 요즘 날씨에 딱이죠. 정말 베란다에서 다육이를 키우는 분, 하우스에서 다육이를 키우는 분, 요즘 날씨가 너무 춥잖아요. 정말 온도 체크는 기본이죠. 요 온습도계 요 아이 개당 6,000원씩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녹소토 5,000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녹소토는 우수한 보비력, 배수성, 통기성을 향상시키고 살균, 무균 용토라고 합니다. 다공질 흙으로 매우 가볍고 고온 가공 및 살균 처리에서 잡균 번식 예방에 도움을 주고 배수력, 통기성이 우수한 고급 용토 녹소토 이 아이 한 봉지에 5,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통기성이 우수한 펄라이트 한 봉지에 3,000원 소개시켜 드리고요. 다음은 훈탄, 식물의 건강한 뿌리 성장을 위한 훈탄 요 아이 왕겨 태운 거죠. 요 명품 훈탄 요 아이도 한 봉지에 3,000원입니다. 스피드 다육의 예쁜 다육들과 부자재 소개시켜 드리고 오늘의 영상 마칠게요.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